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희가 조금 지금 새로운 곳에 위치하고 있죠. 저번 영상에서 저희가 이사 간다고 하고 이삿집에서 영상을 잠깐 짤막하게 한번 올린 거 말고는 안 올렸었는데 이번에 좀 제대로 한번 소개시켜 드리려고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네.
지금 이사 온 지는 한 2주 정도 지났는데 지금 서울살이 어떠신가요?
너무 좋습니다.
왜요?
일단 인프라가 너무 말할 것 없이 너무 좋고요.
예. 네.
뭐 그것만으로 말 다 한 거 아닌가 싶습니다.
근데 저희가 진짜 서울을 원래 서울 살 바엔 지방 살지 약간 이런 느낌이었는데 저는 가장 크게 달라진 점이 뭔지 아세요? 자동차 운전을 안 해요. 제가 진짜 여러분들 4개월에 2만 킬로, 3만 킬로 막 이렇게 탔단 말이에요, 자동차를. 그럼 1년에 거의 한 6만 킬로, 6, 7만 킬로를 탔었는데 지금 차를 운행을 안 합니다. 거의 방전이에요. 자, 그리고 우리 이마임씨! 이마임씨는 이사 오니까 어떻습니까?
몰라.
예?
엥?
응?
너 집에 오고 싶다고 울었잖아.
응.
하임이는 학교 때문에 못 오고 있다가 여기 짐 다 정리하고 학교 문제 해결하고 그 다음에 이제 넘어왔습니다. 그래서 엄마 아빠랑 좀 떨어져 있었는데 떨어져 있을 동안 어땠습니까?
슬펐죠.
왜 슬펐어요?
보고 싶어서.
근데 아빠한테 전화 한 번도 안 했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그러면 바로 우리 집 소개를 들어갈 텐데요. 또 어떻게 보면은 집이 2배가 커졌어요. 28평에 살다가 지금 60평으로 옮겼거든요.
예.
그래서 또 그 이유는 또 이제 제 방송방도 겸해가지고 같이 사용을 해야 되다 보니까 이제 그런 건데 너무 집이 나한테 포커스가 너무 잘 맞춰져 있어가지고 완전 기분이 좋습니다.
네. 네.
그러면 집 보러 고고!
가시죠.
일단 여기는 저희 집 신발장입니다.
네. 네.
신발장이고 저희 집에서 기존에 사용하던 북극곰 가져왔고요. 뭐 여기 신발장 뭐 별거 없어요. 그냥 이렇게 들어오자마자 와우.
따라란딴.
아, 그거 하지 마세요.
이거 칠부금이라며.
자, 여기가 저희 집 입구입니다. 이제 입구 딱 들어서면 여기 옆에 벽에 우리 하임이 아기 때랑 제가 젊었을 때 많이 다른가요?
나는 많이 달라. 머리랑 안경이랑 배.
어. 아.
<laughs>
오.
언제가 더 나?
이제.
오.
오.
<laughs>
아, 근데 진짜 배 봐봐.
난 모르겠어.
어?
아니, 이거 들어봐. 여기가 없어지면 얘기해달라니까, 여기.
근데 여기 딱 놓고 보면은 이제 달라진 점은 여기 들어가자마자 바로 방이 있어요. 이제 복도식입니다. 여기 방은 바로 우리 하임공주 방입니다.
하임이가 소개해 주시죠.
하임이가 원래 기존 집에서는 핑크톤으로 이제 책상이랑 침대랑 이렇게 사용을 하다가 초등학교 들어가고 나니까 또 핑크톤이 또 싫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아니, 그렇게 말하면 안 되죠. 이유가 있죠.
이유가 뭐죠?
이사안이 이제 왔다 갔다 하잖아요.
네.
그러면 이제 잘 곳이 있어야 되는데. 그리고 하임이가 그 싱글 침대를 썼는데 진짜 많이 지쳐가지고 잘 때마다 이렇게
네.
음.
쿵쿵 이렇게 박더라고, 발이.
맞아요. 하임이가 이제 크다 보니까
네. 그래서 이제 고민 고민하다가 바꾼 거지.
음.
아, 애가 핑크가 싫어서 바꾼 건 절대 아닙니다.
아, 죄송합니다. 저는 가사일에 뭔가 잘 몰라가지고. 근데 진짜 사이즈가, 침대 사이즈가 2배는 더 커졌고 퀸 사이즈입니다.
형부가 한번 올라가 보실래요? 형부가 올라가도 이렇게 커요.
예.
방금 뚜둑 소리 났어.
<laughs>
저번 핑크 침대에서도 그랬는데.
맞아.
진짜?
어.
하임이도 한번 올라와 보세요. 아빠랑 이렇게 같이 잘 수도 있고. 아, 그리고 이거는 우리 또 이서연 씨가 저희 집에 이제 또 자주 오지 말라 그래도 그렇게 오더라고요. 그래서 이서연 씨 침대도 짠!
예?
여기 밀면은 이서연 씨 침대가 있다라는 거.
짜라란 짠.
이게 원래 싱글 침대인데 퀸으로도 변경 가능해서 이게 퀸 퀸으로 변경한 침대입니다.
예. 아, 그리고 우리 하임이 책상.
와, 완전 좋아.
와.
너 이거 진짜 20살까지 써야 돼?
응.
자, 그리고 여기는 이제 화장실, 거실 화장실입니다.
진짜 별거 없습니다.
근데 진짜 별거 없어요.
그냥 평범한 화장실.
완전 평범하죠? 그래서 뭐 그냥 밋밋합니다. 솔직히 인테리어 자체도 막 와 할 건 없고. 근데 또 그런 게 있어요. 여기가 집이 또 나무 계열로 이제 돼 있다 보니까 또 앤틱한 맛이 있더라고요.
음.
옆방으로 바로 들어가 보게 되면 우리 샛별씨 방. 저 짜증난다고요.
왜요?
따로 각방을 써야 되니까 맨날 가잖아요.
저는 방이 4개여서 너무너무 좋았거든요. <laughs> 왜냐면 이제 제가 아, 드디어 혼자 잘 수 있구나.
<laughs>
왜냐면 이제 코 골고 이제 서로 피곤하니까. 그래서 이제 여기 제 방을 만들겠다 했더니 엄청 서운해 하더라고요.
그래서 전 여기 누워보지도 못했어요.
누워보세요.
아, 근데 왜 계속 나오고 내가 눕는 거야? 자, 일단은 뭐 그냥 심플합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회계를 또 담당하고 있거든요, 샛별 씨가.
음.
그래서 여기서 아마 이제 은행 업무를 담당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거실로 들어와 보시게 되면요, 여기는 이제 하임이나 저희 집 가족 상비약, 그리고 여기는 뭐 휴지, 여기는 키친타월이나 뭐 치약, 욕실용품. 그 다음 이제 왼쪽으로 이쪽으로 가보시게 되면은 바로 거실입니다. 짠.
굉장히 심플하죠? <laughs> 여기는 이제 정수기 있고요. 그다음 여기 뭐 식기세척기. 그리고 요거는 뭐 인덕션도 있는데 인덕션 뭐 현재 사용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이제 보조 주방.
되게 오래돼가지고 이런 게 있더라고요.
근데 요거는 원래 아무것도 없었는데 저희가 이거 특수 제작으로 조립했어요.
음.
그리고 이것도 세탁기, 여기 냉장고, 여기는 이제 거실.
사실
다시.
거실입니다. 이거는 이제 저희가 달려고 달았던 게 아니고 옵션으로 그냥 기존에 달려 있었던 거고요.
옵션입니다.
식탁을 근데 가져왔는데 이게 집 거실이 너무 크다 보니까 너무 상대적으로 너무 작아요.
음. 음.
그리고 거실 TV. 여기는 월세 TV라서 저희가 벽걸이 TV가 안 돼요. <laughs> 그래서 TV 거치대를 샀는데 아, 이거 조립하는데 죽는 줄 알았습니다, 진짜. 그리고 우리 거실 딴 이 소파도 기존에 쓰던 건 장모님 또 드리고 여기 색깔의 tone and manner에 맞춘 색깔 또 주문을 했고요.
음.
그리고 여기는 창고. 얘는 별거 없습니다.
그냥 딱 참고.
여기서 끝났다라고 생각하시면 섭해요. 자,
보통 여기서 끝나는 게 일반적이긴 하죠.
음.
저희가 이 집에 오게 된 굉장히 하이라이트적인 요소가 있는데 바로 제 방송 스튜디오랑 제 방이랑 이제 또 붙어 있고 샛별이랑 하임이랑은 또 떨어져 있는 가장 안성맞춤의 집이기 때문이었거든요. 바로 들어오시죠. 제 방을 공개합니다. 짠. 예, 막상 별거 없습니다. 여기는 제 방송 안 할 때 쓰는 이제 컴퓨터.
음.
그리고 여기는 제 침대. 그리고 여기는 제 찜질방. 여기 통 안에 들어가면 진짜 따끈따끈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찜질하고 그러려고 이제 사놨고요. 그리고 그 뒤쪽을 바라보시게 되면은 짠, 여기는 제 2의 복도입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샛별스와 하임스의 옷장. 제 옷은 아니고요. 그리고 뭐 화장대 뭐 이렇게 기본적으로 있고요. 그리고 안쪽으로 들어가 보시게 되면 여기가 바로 욕실. 근데 여기도 막상 근데 별거 없어요. 좀 약간 옛날 티가 좀 많이 나요.
옛날 티 많이 나요.
집이 오래되다 보니까 욕조도 좀 오래돼 있고.
변기가 뒤쪽에.
이 집이 우풍이 너무 심해가지고 저희가 이거 필름지도 붙여놨어요.
이거 봐봐.
너무 추워서. 그리고 바로 여기가 이제 하이라이트 방인데요. 여기가 바로 제 방송 스튜디오입니다. 자, 그럼 열어보겠습니다. 짠!
오.
제 방송방. 이거는 크로마키.
전문적이시네요.
이거는 크로마키. 방송 안 하시는 분들은 또 되게 신기하겠죠? 여기 뒤에 보면 이제 투명색이 됩니다.
음.
오.
그리고 뭐 여기 냉장고를 갖다 놔가지고 제가 뭐 거실에 드나들지 않고도 이렇게 음료수를 먹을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대망의 제 옷장. 여기는 이제 제 운동복이나 일상복들. 저는 빨리 살 빼가지고 좀 여러 가지 색깔의 옷들을 한번 입어보고 싶어요.
아, 여기는 뭐 반바지, 뭐 추리닝 이렇게 있고, 그다음 또 여기 여름 옷이잖아요. 이제 가을 옷이나 겨울 옷으로 넘어가 보게 되면 여기는 겨울 옷이나 가을 옷 정장류들. 그리고 또 이쪽 보게 되면 후드티나 좀 두꺼운 옷들, 좀 약간 명품 뭐 몇 개 없지만 갖다 놨습니다. 이상입니다. 자, 아무튼 이렇게 저희 집 소개를 마쳤는데요.
네.
매번 우리가 집 소개 영상들을 되게 많이 찍었어요. 뭐 이사 갈 때마다 여러분들한테 또 항상 보여드리고 했는데, 이번 집은 좀 약간 유난히 약간 큰 느낌이라 좀 소개가 길었던 것 같은데, 여기서 또 저희 행복한 추억 만들어가지고, 항상 근데 그랬잖아요.
음,
이사 가면서 우리 또 새로운 추억 쌓고 이야기 쌓고 아까 이랬는데, 또 열심히 파이팅 해가지고 영상도 찍고 방송도 하고 해가지고 또 잘 해보겠습니다.
맞습니다. 잘 해보자고요.
어? 우리 하임이도 여기서 재미난 추억 엄마 아빠랑 많이 만들어가지고
응.
즐겁게 살자.
즐겁게 삽시다.
응.
하임이도 안녕해줘. 안녕.
안녕.